생성형 인공지능으로 인한 표절 문제에 따라 우리 대학은 AI 유사도 검사기를 평가에 적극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검사기의 정확성에 대해 우려가 제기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김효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입생 이예지 씨는 대학 영어 과목에서의 과제 채점 결과를 확인하던 중 큰 혼란을 겪었습니다. AI 유사도 검사로 인해 예상치 못한 점수를 받은 겁니다.
에이아이를 전혀 사용하지 않았는데 검사기가 제 과제를 에이아이 표절로 인식했거든요. 근데 제 계정에서는 유사도 퍼센트를 확인할 수가 없었어서 더 당황스러웠어요.
우리 대학 필수 수강 과목인 대학 영어의 강의 계획서에는 에세이 쓰기 영역에서의 AI 사용을 엄격히 금지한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글로벌 소통교육실에서는 turnitin과 같은 AI 유사도 검사기를 적극 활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학 영어뿐만 아니라 정치와 법, 영문학 인문 등과 같은 전공 과목에서도 검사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에이아이를 일절 활용하지 않고 학생이 직접 쓴 글임에도 불구하고 AI 유사도가 높다고 검출되는 오류가 잦아 많은 학생들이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검사 결과는 평가자, 즉 교수만 조회할 수 있어 최종 점수가 공개되기 전까지 불안을 느끼는 학생들도 적지 않습니다. 취재진이 에이아이의 도움 없이 직접 작성한 글을 AI 유사도 검사기에 확인해 본 결과 무려 칠십 퍼센트의 유사도가 검출됐습니다. 에이아이를 전혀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유사도가 높은 결과가 나온 겁니다. 이렇게 오류가 발생했을 경우에 대한 해결책도 부재한 상황입니다.
As a teacher, you have to understand that you should teach students, not just teach information. The question is, how do we get students to use A I when it's the right thing to do, but not use it when it's the wrong thing to do?
또 교수 본인이 에이아이를 통해 과제를 판독할 것이 아니라 교실 안에서 직접 학생들의 이해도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인공지능 분야 전문가들은 오류의 원인으로 비원어민 글의 단순성 및 데이터 학습의 한계를 꼽으며 AI 표절 문제 해결을 위해선 AI 모델이 쓴 글 여부를 글 속에 숨겨두는 워터마크 기술 등을 말합니다. 활발한 기술의 발전 속에서 학교는 기술로 인해 억울한 학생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대책을 마련해야 할 때입니다. EUBS 김효민입니다.